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맺으시는 성령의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 마음, 육신을 주장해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인도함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다니엘서 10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요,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다니엘은 작정 기도를 했어요. 2절에서 3절에 보니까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리라. 고레스 제3년에 유월절 기간을 맞아서 다니엘은 세 이레, 즉 3주 동안 금식 작정 기도를 합니다. 2절에 보니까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이렇게 돼 있죠. 너무나 슬픈 마음으로 음식을 전혀 입에 대지 않는 그런 기도를 작정한 것이죠. 기도 제목은 뭐였을까요? 다니엘이 본 환상, 큰 전쟁으로 고통받을 민족에 대한 그런 아픔을 가지고 민족들이 받을 고통을 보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그 환상이 또 어떤 것인지 제대로 깨닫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겠죠. 자, 그런데 말씀에 보면은 어떻게 하나님이 응답하시느냐? 즉시 응답을 하십니다. 12절 말씀이죠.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자, 첫날부터 이랍니다. 첫날부터. 언제죠? 새 이레의 첫날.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작정하던 그날에 하나님이 즉각 응답을 주셨다는 겁니다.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하나님이 즉시 응답하셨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하나님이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데 첫날에 즉시 응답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를 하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기도에 신속히 응답하기를 원하시고요. 또 어떠한 모양이라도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그걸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은 일부러 응답을 더디 주시고 뭐 그렇게 하지 않으시거든요. 누가복음 18장 7절에서 8절 말씀 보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지 않으십니다. 기도 응답을 속히 주시길 원하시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뭐 어떤 사건인지 아시죠? 여기에 보면 하나님의 응답이 지연됩니다. 그렇죠? 3주 동안 지연되는 거죠. 13절 14절에 보니까 그런데 바사왕국의 군주가 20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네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자, 이 말씀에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 기도응답을 가지고 오던 천사를 막는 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신속한 응답과 더불어 뭐를 말씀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응답의 지연에 대한 것을 말씀하고 있죠. 바사 왕국의 군주가 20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자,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여기서 바사 왕국의 군주는 누구일까요? 실제 바사왕이 아니죠. 실제 바사왕이 아니라 그때 당시 바사를 중심으로 세상을 움직이고 역사하는 사탄의 왕국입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 세상 임금을 뜻하는 거죠. 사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 6장 12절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세상 어둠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지금도요 동일하게 이 사탄의 왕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벌이고 있고 성도들을 핍박하고 또 성도의 기도 응답을 지연시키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도 역사하고 있죠. 왜 그렇게 하느냐? 기도를 포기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기도해도 안 되네? 그렇게 해서 낙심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뭘까요? 자, 그렇게 사탄이 아무리 기도 응답을 방해하고 지연시키려 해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일시적인 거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응답은 영원히 막혀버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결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자, 일시적으로 아주 잠깐 사단이 지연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13절 말씀해 보니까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21절에 보면요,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자, 하나님은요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응답을 방해하는 사탄 마귀와의 공중의 그런 전쟁을 날마다 일으키십니다. 그래서 마귀 권세를 계속 꺾는 거죠. 혹 나의 기도 응답이 조금 더디다, 응답이 없다, 그렇게 생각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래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 잠시예요, 잠시. 곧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응답을 주실 때까지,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응답은 이미 주셨어요. 그렇죠? 근데 그 응답이 나에게 응답이 될 때까지 믿음으로 우리는 계속 간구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친히 싸우고 계신다는 거. 천군천사를 동원해서 싸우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정한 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하박국 2장 3절에 보면요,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이 우리에게 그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오래 더디게 그렇게 진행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응답이 안 되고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가 조금 더 믿음을 드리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오늘 이른 아침에 우리가 믿음의 기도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하시고 또 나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감사하며 찬양하며 오늘 나아갈 때 오늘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신분 권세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시고 힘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음으로 응답 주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단을 쌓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응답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오늘도 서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